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카트라이더에서 제일 좋은 카트바디는 지금 이 배지 왼쪽에 서있는 어벤저 V1이죠. 일단은 어벤저 V1을 넘어설 만한 카트바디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뭐 나오겠죠. 언젠간 나오겠는데 뭐 당장은 안 될 것 같아요. 왜냐, 어벤져가 지금도 좋은데 더 좋은 게 나온다? 약간 밸런스를 떠나서 카트 전체적으로 이전에 나왔던 레어 카트바디 등급들이 그냥 끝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벤저 V1을 내놓고 좀 많은 시간을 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제일 좋은 카트바디는 어벤저 V1이기도 하고. 자, 근데 오늘은 이 어벤저 V1의 팔다리를 자를 겁니다. 일반 파츠를 박는다고 막 그런 게 아니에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우리 카트바디의 역사를 보면은 프로 엔진까지는 변신 부스터 없었다가 SR부터 변신 부스터가 생기고, 변신 부스터가 생기니까 나중에는 순간 부스터가 빨라지게 되고, 순간 부스터랑 변신 부스터가 생기니까 드래프트가 생기고, 드래프트가 생기니까 듀얼 부스터가 생겼죠. 그러다가 익시드가 생겼단 말이에요. 지금 거의 5단계를 진화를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몇 개 정도는 뺄 수가 있어요, 인위적으로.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듀얼 부스터는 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어벤져에는 이제 듀얼 부스터가 없어요. 제가 안 누르면은 그냥 안 나갑니다. 그 다음에 조작키에 가서 제가 익시드 키가 Z키란 말이에요. 이거를 그냥 아무 설정이나 합니다. H로. 이러면은 저한테는 이 익시드 키가 사라졌어요. 근데 이제 나머지 순간 부스터나 드래프트 같은 경우에는 패시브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이거 두 개만 빼도 그냥 이 차는 거의 불구예요. 근데 GU 엔진보다도 빠를 수도 있고 느릴 수도 있어요. 왜냐면 GU 엔진은 드래프트 속도가 V1보다 빠릅니다. 그래서 이 V1 카트바디도 기본적인 스펙이 솔직히 X 엔진보다 약간 낮지만은 그래도 약간 가속력이랑 익시드를 커버하는 카트바디인데, 자, 이 상태로 GU 엔진 들어오세요. <laughs> 아, 야, 프로 라이센스 이 정도는 해줘야지. 오케이, 멘티스 9. 멘티스 9 좋지. 부스터 3칸이고. 자, 저는 듀얼 부스터 안 쓰고요, 익시드 안 씁니다. 그러면 따지고 보면 GU 엔진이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진짜 V1 카트바디가 정말로 익시드랑 듀얼 부스터 빠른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 저 컨트롤 안 누르면 안 나갑니다. 어우, 왜 느낌 왜 이래 이거. 와, 이거 되게 이상하다. 오, 얘, 내가 이거 의식하는 건가? <laughs> 아, 근데 GU 엔진 느낌은 나. 아, 그냥 애초에 V1이 좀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아, 진짜 부드럽다. 진짜 어벤져 9인데?
아, 그래도 빨라요. 이게 가속력이 그래도 빨라가지고. <laughs> 소리 좋다. 오. <laughs> 아니, 컨트롤하기 이제 확실히 편하네. 그러니까 튜브 안 터지니까 뭔가, 아, 난 이게 더 좋은 거 같... 아니, 오히려 부스터 길이의 그 타이밍을 모르겠어. 원래 푹, 푹, 팍 터져야 되는데 안 터지니까 길이가 더 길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오. <laughs> 느낌 좋다. 아, 마지막에는 살짝 썼습니다. 이거 멘티스 말고 아르테미스 9 가져오세요. 유니크 카트바디. 왔다 왔다. 님 <laughs> 라이센스가? 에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남산으로 가자. 자, 가자. 어벤져 9. 야, 근데 니가 잘해. 아니, 이게 실력이 좋아야 이게 비등비등한데, 야, 이러면 <laughs> 씨발 내가 너 괴롭힌 거밖에 더 되냐. <laughs> 어? 야, 듀얼 부스터랑 이씨도 없어도 괴롭힐 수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이야기가. <laughs> 야, 벌써부터 안 보이면 어떡해. 와, 야, 근데 진짜 빠르다. 아니, 듀얼 부스터 없어도 빨라. 오히려 카트가 더 쫀득한 것 같아. 그러니까 야, 듀얼 부스터 안 써도 되는데? 오, 야. 근데 확실히 여러분, 그 듀얼 부스터가요, 순간적으로 이제 속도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부스터 쓰다가. 근데 사람들이 이제 자동으로 쓰다 보니까 이제 속도가 올라간다는 생각을 잘 안 해. 근데 올라갈 때 그 톡톡이 잘못 걸면은 끊기는 겁니다. 나는 왜 이렇게 톡톡이 잘 끊기지? 그거 듀얼 부스터 순간 딱 올라갔을 때 제어를 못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깊게 방향키를 눌러주거나 해야 합니다.
아니 근데 얘가 만약에 지우 엔진으로 진짜 나왔으면 진짜 얘 그냥 1대장이다. 아니 아르테미스보다 더 쫀득한데? <laughs> 아니 야 그것도 어디서 <laughs> 구해왔냐? <laughs> 나가 아이씨. 야 너라도 해. 그래 요거 한번 해보자. 아 근데 딱 봐도 얘가 더 빨라 보여. 뭔가 직진해서 그냥 뭔가 따라잡지 않아 뭔가? 야 진짜 어벤져가 사기다. <laughs> 듀얼 부스터가 뺐는데 이 정도라니. 뭔가 확확 줄어들어. 파라곤이 옛날에는 뭐 이게 좋았지 지금은 가속력이 겁나 느리죠? <laughs> 나 들 걸린데. 됐다. 여러분 제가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지우 엔진이랑 V1 엔진이랑 드래프트가 있긴 한데 지우 엔진이 훨씬 빠릅니다. 아시겠죠? 황금기사요? 아 저리 가세요. 아르템 오! 다른 프로가 왔네. 다른 프로가 타는 골든 파라곤 9은 오케이 좋아요. 한번 테스트 해보자고요. 오, 잘하는데? 그렇지. 잘하니까 흥분된다. 진짜 조종제어 너무 편하다 진짜. 와, 그냥 듀얼 부스터 진짜 오프 시켜놓고 앞으로 수동으로 좀 운전해볼까? 아니 이게 듀얼 부스터가 생긴다는 거 결국 가속도가 올라가는데 이게 복합굴절에서 막 사고 났을 때 오히려 바깥으로 튕겨나가는 것 때문에 억지로 가속 올라가면은 더 안 좋건 라인이? 이렇게 말해놓고 며칠 내에 자동으로 바꾼다고? 며칠만 <laughs> 이랬어. 오케이. 오, 다 잘한다 뒤에. 야, 내가 이겼죠? 응, 제가 이겼죠? 응, 제가 이겼죠? 동시에 하죠? 이겼죠? <laughs> 잘하시네. 좀 하신다. 오, 야, 제니스 9. 야, 좋아, 좋아, 좋아요. 제니스가 또 감속이나 안정성이 좋기 때문에 빌리지 손가락으로 한번 휘 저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 잘한다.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가.
공개.
<laughs> 아, 이러면 테스트가 안 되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오세요. 왜 자꾸 저 사람 멀어져? 이러면은 이렇게 돌아갈게요. <laughs> 아니, 저 사람, 아니, 야, 그걸 막는다고? 아니, 프로 맞아, 당신? 예? 오케이, 가보자. 우리, 아니, 이건 테스트를 위함이라고. 테스트. 승패가 중요한 게 아니야. 아, 근데 기본적인 감속이나 이런 게 <laughs> 아니, 얘가 너무 좋다. 개사기. 잘가. 어허. 모맹 논란 재조명이요? 이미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어서 재조명까지는 아닙니다. 지금도 현재 진행 중입니다, 그거는.